한우 롤초밥 시작합니다. 아기자기하게 이쁜 모양이었으면 좋겠거든요. 음, 맛있어.
채널 고정이요. 채널 고정이요.
마장동 축산시장에서 이제 고기를 사고 저희 폭스바겐 투아렉을 타고 가평 자라섬에 도착했습니다. 오, 이제 뭔가 전문가 느낌이 나는데요? 아. 네. 이 정도로 열악한가요? <laughs>
채널 고정이요.
네, 오늘은 이제 마장동 축산시장 들려서 한우 어마어마하게 사왔잖아요. 한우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 보여드릴 건데요. 보여드릴 요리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초밥을 동그란 구 형태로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한우 롤초밥 시작합니다. 이거 재료 소개 간단히 해드릴게요. 밥이 필요하겠죠. 이제 밥 친구라고 밥에 뿌려 먹는 애 있잖아요. 참기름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땡큐브라는 이제 크림치즈인데요. 플레인 맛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돌 그리고 우돈살로 만든 이제 육회용, 육사시미용 이렇게 준비했고요. 마늘, 무순, 초간단 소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늘만 있으면 되고요. 여섯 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마늘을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네, 거칠게 다져주시고요. 이제 마늘 향과 맛이 나는 간장 소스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늘을 담은 볼에다가 네, 간장과 올리고당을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간장이 일이 들어갔으면 그 양의 절반 되는 올리고당이 들어가면 됩니다. 간장, 후추가 있다면 후추를 좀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잘 한번 저어주세요. 즉석 초밥 소스 끝.
채널 고정이요.
와!
모르겠네.
와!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잊어주세요. 오! 또 있어요. 공격하는 애 아니죠?
네.
네, 여러분들은 정글의 법칙을 시청 중에 계십니다. 음, 역시 이런 자연적인 환경에 오니까 아주 자연스럽네요.
채널 고정이요.
그러면 이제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칼질부터 먼저 할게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게 썰어주세요.
그래서 밑에 줄기 부분은 밥에 같이 넣어주시고요. 그 위에 이파리 부분은 이렇게 모아주세요. 좀 다양한 맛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무순의 줄기를 같이 밥과 섞어줄 거예요. 무순의 이제 머리 부분 있잖아요. 머리 부분은 약간의 물에 담가놔주세요. 밥에 먼저 무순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식초, 지금은 햇반 두 개 기준입니다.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식초가 들어갔고요. 여기에 우리 밥 친구, 밥에 뿌려 먹는 아이죠. 이거 만드시는 분들 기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먼저 두 봉지를 넣도록 할게요. 응, 얘들 안녕.
어, 방금 내가 스포츠 살 때, 어, 방금 바로 지나가는.
캠핑장의 매력입니다.
오, 여기까지 나요 지금 냄새가.
냄새가 맛있죠?
냄새 진짜 맛있어요.
냄새가 맛있으면 다 맛있는 겁니다. 이제 참기름 넣기 전에 지금 밥 상태인데요. 색깔도 은은하게 잘 올라와 있고, 보통 우리 가정집에서 먹는 유부초밥 그거 세트 있잖아요. 뭔가 그런 쌀의 느낌이 납니다. 거기에 무순이 좀 보이기 시작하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참기름 하나만 써보죠. 참기름도 많이 넣지 않는 이유, 이 초밥의 맛을 해치기 때문에 향도 은은하게만 올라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다시 한번 맛을 봐볼게요. 차이를 알아야 하니까. 음. 확실히 맛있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하기 전에 손에 많이 달라붙거나 들러붙거나 하잖아요. 오일로 손을 살짝만 이렇게 코팅 시켜 주신 다음에 만드시면 이렇게 손에 들러붙거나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사이즈는 좀 크게 만드셔도 되긴 하는데 좀 아기자기하게 이쁜 모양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한 입 또는 두 입 크기 정도로 만드시면 좋습니다. 네, 열심히 깐 치즈를 안에 같이 넣어주세요. 치즈의 맛과 고기의 맛이 만나면 게임 끝! 우선 차돌 준비했잖아요. 살짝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네, 차돌을 추천하는 이유는 또 워낙 연하기 때문에 고소하지만 지방층이 풍부하게 있거든요. 살짝 구워서 먹으면 그 쫀득한 맛과 밥의 조화가 정말 절묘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돌 부위를 많이 추천해드리긴 합니다. 준비됐으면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한데요. 약간의 소금을 고기 위에 올려주세요. 토치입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적당한 거리에서 살짝 익혀주세요. 소스를 다 끼얹는 게 아니고 곧 마늘 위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잘라놓은 무순, 내 입 쪽이죠? 오늘의 요리, 한우 롤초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채널 고정이요. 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한우 롤초밥은 한 입에 먹는 게 포인트입니다. 맛볼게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음, 맛있으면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이 맛은 맛있죠. 그러니까 설명하기가 지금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거밖에 없어요. 다음에 준비한 메인 요리 블루치즈 꽃등심 스테이크와 한우 스프 커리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